안녕 얘들아. 오늘은 백여친 만화가 언제까지 연재할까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 사실 백여친은 연재 시작할 때부터 진짜 백 명은 사귈 수 있는 걸까? 중간에 연재 종료하지 않을까? 마지막에는 대충 오십 명 쌍둥이로 때우지 않을까? 많은 의견들이 나왔었지만 현재 모리키타 키마리라는 서른세 번째 여친이 나오면서 삼분의 일을 채웠는데 이제는 슬슬 정말 백 명을 채울 것 같다. 아직 모른다. 오십 명째 유기할 수도 있다. 같은 의견들이 분분해. 주인장의 영상을 본 백붕이들이라면 알테지만 원작자 나카무라 센세는 이미 여친들의 구상과 만화의 결말까지 다 구상을 한 상태이신데 과연 백여친은 어떻게 행복하게 끝날지, 만약 끝난다면 언제쯤 연재가 끝날지 그 부분에 대해 분석해보자. 우선 정말 백 명의 여친이 나올지가 궁금한데 일단 어느 정도 겹치는 여친들이 종종 나오고 있어. 츤데레 속성인 카라네, 쿠루미, 마이. 이번에 나온 키마리 센세도 생김새는 키시카, 특성은 치요를 닮았다 라는 의견도 종종 보이곤 하지. 이 부분은 확실히 원작자 나카무라 센세도 인터뷰에서 인정한 적이 있어. 자신이 구상한 여친들이 있다고 한들 그 구상한 여친들이 백 퍼센트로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고. 확실히 만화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편집기자나 노자와 센세의 의견도 들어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이지. 그렇기 때문에 설사 백 명이 나온다 한다면 어느 정도 겹치는 속성 정도는 감안을 해야 할 거야. 우선 주인장의 생각으로 백 명이 가능하냐는 질문에는 지금 이대로라면 가능하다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어. 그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 우선 연재 초반에는 주인장 역시 백 명은 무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지만 이 만화가 십사 권을 들어서부터 어느 정도 가닥을 잡기 시작했는데 초반에 급속도로 늘어나는 여친에서 점점 한 권당 한 명씩 주기가 변했고 스물세 번째 여친인 스우부터 만화책 첫 화에 등장하는 규칙이 생겼어. 그래서 이제는 백붕이들이라면 어느 때 새로운 여친이 들어오는지 감이 오게 되지. 그 규칙을 지키는 전제하에 에피소드들의 틀이 생겼는데 새로운 여친이 나오면 소개하고 특정 캐릭터 에피소드, 데이트 에피소드, 꽁냥 에피소드, 장편 에피소드, 완벽한 루틴이 생기는 거지. 그러나 이러한 루틴도 단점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야. 뻔한 레파토리라고 지적할 수 있지만 주인장은 개인적으로 이런 힐링되는 꽁냥꽁냥 러브 코미디 만화에서 뭔가 팍 터지는 도파민을 찾고 싶다면 다른 만화 보기를 추천해. 백여친은 소소하면서 여친들끼리 꽁냥대는 행복하고 즐거운 러브 코미디 만화니깐.
지금 이 현재 루틴을 그대로 연재 쭉 이어나간다고 가정하면 현재 일본에서 최신권인 이십일 권에서는 체츠보다 메루가 들어오는데 이로 미루어 보아 이번에 나온 모리키타 키마리는 이십오 권에서나 볼 수 있어. 이걸 정말 볼 수 있는 날이 오긴 할까? 확산 이러자. 아무튼 이십오 권까지 확정된 시점에서 대충 백 명이 채워지는 권은 예상할 수 있는데 현재 남은 여친은 예순일곱 명이야. 그러면 아까 말했던 루틴으로 간다면 예순일곱 권은 보장이 되어 있으므로 최종적으로 구십이 권 정도 되면 백 명의 여친들이 만들어진다는 거지. 주인장이 알기로 현재 일본 남성향 러브코미디 만화 중 가장 최장 연재한 만화는 하야테처럼이라는 만화인데 무려 오십이 권이나 연재했어. 아마 우리 백붕이들이 백여친을 많이 사랑해주면 가볍게 제끼지 않을까 생각해. 그렇다면 구십이 권까지 나오려면 몇 년도일까 생각해보자. 일본에서 백여친 만화책이 발매되는 주기는 보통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이야. 물론 특별한 이벤트 때는 그 주기가 빨라지는 경우가 있어. 예를 들어 십사, 십오, 십육 권 때는 이어지는 일러스트 이벤트로 십오 권, 십육 권이 각각 시월, 십일월 연달아 나온 적이 있지. 그런 특별한 경우 제외, 연재가 잘 이어진다는 전제로 보자면 우선 이번 백여친 이십일 권은 삼월에 나왔거든. 그럼 올해 별탈 없으면 십이월에 이십사 권이 나와. 그럼 계산을 해보자. 구십이 권에서 최종적으로 백 번째의 여친이 나오니 예순일곱 명에서 네 권씩 나누면 십육 점 칠오 년 약 십육 년 구 개월 정도 계산할 수 있지. 그리고 그 일수를 더하면 최종적으로 이천사십삼 년 십이월이면 백 번째 여친이 나오는 권이 나와. 이천사십삼 년이라 가늠이 잘 안 될 수 있는데 공공년생이 만으로 마흔세 살이 되어야 나온다는 건데 어마어마하지? 그런데 백 명 여친이 나오면 끝일까? 내 생각에는 백 명에서 이러쿵 저러쿵 이야기들이 또 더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그리고 백 명의 여친이니 백 권에서 연재가 끝나면 정말 깔끔한 완결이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 백 권까지 연재한다고 가정하면 언제 끝날까? 그래, 이천사십오 년 십이월에 마지막 권이 발매가 되는 거야. 어마어마하지. 주인장은 그때 되면 오십 대 중반이야. 물론 원작자 나카무라 센세와 작화가 노자와 센세가 이때까지 건강하기만을 빌어야겠고 백붕이들은 지치지 말고 따라와줘야겠지? 아직 여친이 서른세 명밖에 안 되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현재 백여친은 벌써 만오년을 넘어 육 년차를 달리고 있어. 앞으로 백붕이들이 관심을 갖고 단행본도 사고 한다면 정말 이 영상대로 백 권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돼. 그럼 앞으로 백여친이 정말 백 권까지 가기를 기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보자. 안녕!